37번인데, 37번은, 또 이제, 뭐 늘 나오는, 이제 이쪽 후반부에서, 모의고사 후반부에서 항상 나오는 그, 과학적 원리라든지 아니면 기술적 원리에 대한 얘기들, 설명문이야. 설명문이고, 그러니까 설명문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, 설명문이기 때문에 출제가 가능한 포인트가, 어, 요약문 내지는 그 다음에 일치, 불일치. 이런 식의 문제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, 그지? 그리고 전형적으로 순서 문제가 잘 나올 건데 순서 문제는 이미 나와 있잖아. 나와 있으니까 이제 삽입 유형을 좀 신경을 써야겠지. 자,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거야. 보자. 시작해보자. Once a nail is hammered in이야. 일단 못이 망치질 되어서 안으로 망치질 되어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말이겠지, 그지? once가 접속사로 쓰인 거니까 당연히 이제 번역은 일단 뭐뭐 하면 이렇게 번역이 돼. 그리고 이제 주절에서는 또 it that 강조, 유별나게 이제 it that 강조가 많이 나오지. 그 못이야. 이게 못을 제자리에 딱 잡아주는 것은 다름 아니라 마찰력이야. 자, 우선 이제 마찰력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, 그지? 자, 이게, 못을 한 자리에 그대로 고정시켜 주는 것은 마찰력이다. 그러면서 이제 마찰력이 뭔지를 설명하겠지. 마찰력은 힘인데, 어떤 힘이야? 발생하는 힘이야. 언제 발생해? 두 개의 표면이 서로 슬라이딩하고, 서로 이제 부딪혀서 미끄러지는 거지. 그리고 또 trying to slide. 미끄러지려고 할 때 서로에 대해서 서로 마찰하여. 자, 이런 말이 나왔어. 이거는 이제 정의를 내린 거지, 그지? 그리고 if you try to pull apart two blocks of wood야. 두 개의 나무 판자를 분리시키려고 애를 쓸 때야. 어떻게 되어 있는 나무 판자 that have been nailed together. 못으로 두 개 이렇게 딱 고정시켜 놓은 두 개의 판자를 이렇게 분리시키려고 할 때, 어, 그 목재 속에 있는 섬유질이지, 그지? 목재 속의 섬유질이 못의 축을 꽉 잡아준다는 얘기야. 그리고 못은 힘을 느껴. 어떤 힘이야? Trying to rip it apart. 그것을 이렇게 찢어 놓는 거지. rip apart이 분리시키다, 찢어 놓다 이 말인데, 길이를 따라서 찢어 놓으려는 힘을 느끼게 돼. 그리고 그때의 그 힘을, 그러니까 판자 두 개를 합쳐, 이렇게 묶어주고 있는 이 못을 판자 두 개를 이렇게 서로 벌리려고 이렇게 할 때, 그 못이 느끼는 그 힘이야. 힘을 장력이라고 우리는 불러.
그 장력이 너무 세면 이제 못이 이제 끊어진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사실 실제 우리가 경험에서 알겠지만 못이 끊어질 리는 없어, 사실은. 그 원리를 또 설명할까? 그래서 당신의 실험은, 여기서 말하는 당신의 실험은 결국 실패하게 된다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판자 두 개를 못으로 묶어놨잖아. 그거를 이렇게 떼내려고 하는 그 실험이야. 벌리려고 하는 그 실험은 결국 실패할 것인데 두 가지 중에 하나의 방식으로 실패할 것이야. 첫 번째는 못이 stretch죠. 늘어지는 거지. 못이 찢어지거나 끊어지거나 늘어지는 거. 그렇게 해서 제일 반으로 쪼개지는 거지. 요렇게 해서 실패하는 거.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장력이 너무 커진 거야. 못이 견디내기에는. 요러거나 아니면 못이 느슨해지겠지, 그지? 왜냐하면 마찰력이 그 장력의 힘에 의해서 마찰력이 극복되어지는가. 자, 그렇게 되는 건데, 그러니까 마찰력이 극복되어진다라는 이 말은, 장력보다는 마찰력이 더 크다는 얘기겠지, 그지? 자, 그 얘기를 이제 하고 싶은 거고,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 나가야 되는데, 자, 근데 이 둘 중에서 실제 우리 현실에서 두 가지 방식 중에 하나긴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이렇지만 실제로는 후자가 이제 될 가능성이 높지, 그지? 자, 그래서, 그거에 대한 설명이 또 할까? 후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못을 이게 잡아당기는 저희 장력이지. 이 장력이 훨씬 더 커. 뭐보다? 마찰력보다, 표면에 있는 마찰력보다 장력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전자. 자, 전자가 뭐냐면 이게 장력이지. 장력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. 오히려 우리가 걱정해야 될 부분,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있는 부분은 오히려 마찰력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, 그지? 장력이, 음, 장력이 훨씬 더 커서 마찰력보다 더 크단 말이야. 그래서 장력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. 큰 힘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. 근데 마찰력은 상대적으로 극복당하는 거니까 이거는 좀 약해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좀 걱정을 해야 된다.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돼. 그래서 이게 내용이 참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부분이 좀 약하긴 해. 그래도 이제 억지로 이거를 제목을 달아보면 어떤 제목이 달릴 수 있냐면, 어, principle이야, 원칙이야, 원리, of, friction.
and tension. 그 두 가지의 원리야, 그지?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어디에 나타나? In a nail이야. 못에 작용하는. 그렇게 되겠지? 이 못이 뭐 해주는 거야? Holding two blocks of wood. 목재 두 장을 꽉 잡아주고 있는 그 못에 작용하는 마찰력과 장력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다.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볼 수 있겠지. 그리고 summary는 어떻게 한번 해볼 수가 있냐면, 못이 목재에 박히면 마찰력이 생겨, 그지? 마찰력이 못을 고정시킴. 그리고 장력이 섬유질이 고정시켜주고, 그지? 목재의 섬유질이 못을 잡아주면 장력이 생긴단 말이야. 그리고 두 장의 목재를 분리시키려 하면 못이 갈라지거나 아니면 헐거워지나 헐거워지고 헐거워지고 분리는 일어나지 않는다. 그러니까 그지? 못을 늘리는 힘보다 마지막에는 이제 못을 늘리는 힘, 이게 장력이지? 힘보다 마찰력이 중요하므로 못이 헐거워지면 안 되는 거니까 중요한 거야. 중요함으로 우리는 마찰에 신경을 더 써야 된다. 마찰력에 더 신경 써야 한다.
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어, 그지? 자, 이게 우리가 읽은 글의 핵심적인 내용이다라고 보면 될 거야. 자, 여기까지가 또 37번 내용이었어.